사장님 저?
잠시만, 여보세요?
중요 투자자 오신다니 직원이랑 같이 저녁 대접 준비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명절이긴 한데 시간 괜찮지? 나랑 같이 접대 좀 가자.
아, 사실 부모님이.
그럼 괜찮아. 나 혼자 가도 되니까. 그리고 이건 명절 선물이니까 가져가.
사장님 오늘 접대 같이 가겠습니다. 아빠 엄마 미안해. 올해 명절은 못 갈 것 같아.
보너스라도 챙겨줘야지.
오예, 사장님 통 크시네.
고생했어요. 계약 진행은 어떻게 할지.
근데 계약 얘기는 오늘 말고 음식 먼저 드셔보세요.
좋죠. 지난번에 오셨던 분 아니세요? 우리 집사람이 아주 좋아하더라고. 이쪽 와서 앉아요.
아이고, 또 살 빠졌네.
저렇게 친한 줄 몰랐네. 승진시켜야겠다. 대표님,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대표님이 건강하셔야 좋은 파트너로서 같이 오래 가죠. 이건 진실된 마음으로 준비한 겁니다.
고맙군. 좋아. 계약서 가져와.
대표님, 오늘은 비즈니스 얘기 안 하시는 날 아닙니까? 게다가 우리 직원도 집에 가야죠. 시간도 늦었고 오늘 부모님 뵈러 가야 해요.
집엔 무슨 집이야? 얘는 오늘 우리랑 있어야지.
그럼 직접 물어보세요.
집에 갈 건지 여기 남을 건지 답해봐. 어서. 대답 안 하고 뭐해. 이래저래 질질 끄는 스타일이네.
대표님, 제 직원 강요하시는 거 무슨 의도죠? 명절에 나와 드린 것도 예의고 최대한 지금 맞춰드린 것도 예의입니다. 하지만 직원도 가족이 있는 사람입니다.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앞으로 협력하면서 더 큰 문제 생깁니다. 저희는 이미 계산 마쳤습니다. 가자고 미리씨. 마지막 비행기표 끊어놨어.
앉지 못해.
대표님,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아빠.
그래, 명절에 집에도 안 오고 저런 상사 뒤만 따라다닌다고 해서 왔다.
아빠 엄마 미안해.
아니, 명절인데도 일을 시킨다고?
아니야, 내가 한다고 했어.
그래도 사람 좋네. 남자 보는 눈은 있구나. 성격은 좀 급해도 너를 챙기려고 하는 게 보인다.
우리 딸 챙겨주셔서 고맙네요. 이쪽으로 앉아요. 이번 명절에는 둘의 미래 얘기도 같이 해봅시다.
두 사람이 앞으로도 예쁘게 이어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